애기들 치료를 잘 받게 하는 원장님만의 비밀.
첫 번째는 저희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다 보니까 애들이 너무 재밌습니다. 아이는 컸고 이제 집에서 말이 안 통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병원에 나와서 이 꼬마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게 은근히 너무 재밌어요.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기도 하고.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엄마들이 욕심 안 부리는 거예요. 엄마들 보면은 바빠가지고 그날 와서 뭐 충치 치료를 뭐 꼭 어떻게 막 다 해야 되고 바쁘니까. 근데 충치 치료하는 거, 그 다음에 끝나고 학원 가고 막 이걸 생각하시는데, 제가 꼭 감히 말씀드리는 거는 학원 가는 거 못지않게 아이들이 치과 진료를 이겨낼 수 있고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크나큰 성장이다. 그리고 그 성장이 아이들이 학원 가서 공부하는데 집중력으로 나올 거다. 그래서 제 비결이라고 하면 아이들하고 잘 지내고 엄마들을 설득을 해드려요. 한 번에 욕심내지 마라. 처음부터 이렇게 울고 들어오는 애들을 오늘 뭔가를 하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들어오지 마시고 나랑 친해질 시간을 좀 줘라. 아이들의 눈높이는 무서울 수 있는 거다 생각해 주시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편입니다. 네.